즐거운 목장 확장팩이 곧 출시될 예정이기 때문에요. 따은 머리와 길게 늘어뜨린 머리카락 등 아메리카 원주민의 문화적 정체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헤어가 세 가지가 추가됐는데, 첫 번째는 요 헤어입니다. 너무 예쁜데요? 와, 이거 진짜 예쁘다. 그죠? 찰랑찰랑한 생머리 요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따란, 요거는 뒤에 따은 머리인데 어, 잘 안 보여서 좀 밝은 머리로 바꿔보자면 여기 헤어 스프링까지 들어갔는데 요 밑에도 들어갔고 약간 댕기머리 같기도 하고 예쁘죠? 요것도 되게 근데 뭐랄까 요새 약간 킴 카다시안 머리 같기도 하고 요새 요런 머리 많이 하잖아요. 그런 느낌? 요가 할 것 같은 느낌? 필라테스? 그리고 마지막은 딱지머리. 얘도 너무 귀엽죠? 딱지머리는 얘에다가 모자 씌우면은 네, 이런 느낌으로 잘 쓸 것 같아요. 확실히 요새 들어서 헤어나 이런 것들이 예쁘게 나온단 말이죠. 그 다음에 동아시아 심들을 위해서 눈썹도 좀 추가된 게 있습니다. 솔직히 눈썹은 제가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점점 가늘어지는 눈썹, 일자 눈썹, 웨이브 모양 눈썹 이렇게 세 가지가 추가됐다고 하긴 하는데 이거는 생긴 것 같다. 이건 확실히 생긴 것 같다. 그죠? 얘가 일자 눈썹인가? 웨이브 모양 눈썹은 뭘까요? 이거 눈썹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요거는 하여튼 새로 생긴 거 확실하고 이거, 이거는 확실하고 이 옆에 이렇게 쭈르륵 생기지 않았을까 싶은데 눈썹은 잘 모르겠어요. 눈썹은 세 가지가 추가됐습니다. 동아시아 심들을 위해 점점 가늘어지는 눈썹, 일자 눈썹, 웨이브 모양 눈썹, 그리고 눈 프리셋도 있대요. 이쪽 눈 같은데 이쪽 라인? 동아시아 눈 이랬으니까 왠지 이 눈인 것 같아요. 이거는 원래 있었던 것 같고 얘는 추가된 것 같기도 하고 속쌍꺼풀이 들어간 거 보니까 얘도 추가됐네. 근데 이게 지금 눈 모양을 이상하게 해서 그렇지 어떻게 어떻게 잘 꾸미면은 예쁘게 사용할 수 있는 눈일 거예요. 이렇게 속쌍꺼풀 있는 거. 요거랑 뭐 이쪽에 있는 거 다 추가된 것 같아. 얘도 속쌍꺼풀. 이거는 아예 없는 거. 이것도 쌍꺼풀 없는 거. 이건 원래 있었던 것 같고. 근데 이쪽 라인에, 이쪽 부분에서 좀 추가가 된 것 같습니다. 좀 다양하게 준비했대요. 눈 프리셋을. 새로운 애교살이 세 가지 생겼다고 했는데 원래 이게 있었는지 난 몰랐네. 요거 말하는 거예요, 애교살이?
잠깐만, 스킨을 잠깐 빼볼게요. 이게 애교살이야? <laughs> 이거 말하는 거 맞나? 눈 세부 조정 카테고리에서 새로운 세 가지 눈 및 애교살. 맞는 거 같은데, 음, 예. 애교살이라기보다는 그냥 눈 주름? 눈 밑 주름? 그 다음에 카스창은 그게 끝이고 요리가 또 하나 추가됐어요. 세자매 칠리라는 요리인데 이것도 아메리카 원주민 전통 요리래요. 그릴용이랬으니까 약간 그 바베큐 그릴에서 할 수 있는 것 같아. 아메리카 원주민 전통에 따르면 세자매는 옥수수, 콩, 호박을 말합니다. 이 세 가지는 같은 땅에서 함께 자랄 때 가장 잘 자란대요. 짠! 카레 같기도 하고 하여튼 칠리 스튜 같은 그런 느낌이 나네요. 스튜가 근데 이거 스튜가 아닌가 봐. 분명히 스튜 같았는데 먹으니까 절반이 뚝 사라져. 이거 봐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기다리 고기다리 천장이 추가됐습니다. 천장은 아 여기 있다. 이쪽에 있네요. 이쪽에 바닥 및 천장 패턴이라고 아예 원래는 바닥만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천장 패턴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클릭하면 이렇게 또르렁 뜨는데 타일벽 바닥, 방별 바닥. 이게 뭐가 다른 거지? 타일별 천장, 방별 천장. 이게 뭔 뜻일까요? 자, 타일별이랑 방별이 뭐가 다른 거죠? 아! 아! <laughs> 타일별은 예전에 있던 그대로야. 예전에 있던 그거예요. 이거 하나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서로 다른 거 이렇게 할 수 있었잖아요. 그리고 시프트 누르면 전체 되고 요거고, 그리고 방별 바닥 하면은 그냥 이렇게 갖다 놓으면은 시프트 누를 필요 없이 바로 이렇게 되네요. 편하네. 그래서 타일별 천장 이것도 아, 오, 천장 이렇게 뜨는구나. 천장 뭘로 해볼까? 이거 잔디 해볼까요? 드디어 흰 벽에서 우리가 탈출할 수 있게 됐어요. 아, 이 집은 일 층이라서 이게 끝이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원래는 탭키를 눌러서 하는 게 안 됐거든요. 이렇게 유아이 없애는 게 안 됐는데 요거를 이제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원래는 생활 모드에서만 됐었던 거를 건축 모드에서도 할 수 있게 됐어요. 자, 한번 천장을 보러 가볼까요? 이렇게 안 보일 때는 page up을 누르면 됩니다. 와, 모래가 깔렸어, 바닥에. 오, 뭔가 약간 그 upside down 그런 느낌. 짜란, 여기는 요런 거. 우리가 아까 칠했던 것들 그대로 쭈르륵 나오네요. 천장이랑 바닥 벽지랑 똑같대요. 스와치가. 그래서 바닥에 있는 거 그대로, 바닥에 깐 그 바닥재 그대로 천장에도 똑같이 깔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바닥재랑 벽지 좀 추가된 게 몇 가지 있는데요. 파스텔 에센스라는 벽지. 이 벽지에 색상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원래는 이런 건데요. 뭐가 추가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색상 근데 많아 보이긴 해요. 그쵸? 뭔가 스와치가 많아졌어. 정확히 무슨 색상이 추가됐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추가됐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알 수도 있겠는데요. 저는 건축을 막 많이 안 해갖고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얘 같다! 이거 같아. 이 색 같아요. 이거 같고. 왠지 이거일 것 같은데? 요 지금 제가 칠하고 있는 요 색깔이 추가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하여튼 그렇대요. 그리고 얘랑 얘도 추가됐대요. 얘도 이 색 추가된 것 같아. 뭔가 더 하얀색. 근데 스와치가 둘이 동일한 거 보니까 동일한 색상을 추가해 준 것 같아. 그 다음에 울타리 위라는 벽 패턴에서 요거 얘도 추가가 됐는데 어, 얘는 스와치 진짜 많은데? 아, 이 하얀색까지 있어서 그렇구나. 이 색 진짜 추가된 것 같고 나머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검은색도 왠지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더 잘 알 것 같아요. 건축을 조금 더 많이 하시는. 얘는 세 가지의 색상이 추가됐는데 이제 동일한 색상으로 추가된 것 같고, 그다음에 목재 바닥에도 추가된 것들이 많아요. 이거 forest pine wood 바닥재 이렇게 생긴 건데 얘도 뭔가 추가됐대요. 이것도 제가 건축을 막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정확히 뭐가 추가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색상이 어 요거 생긴 것 같다? 얘도 빨간색도 생겼나? 추가됐다고 합니다. 요것도 추가됐대요. 얘 생긴 것 같아. 이 색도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어, 요거는 확실히 새로 생긴 것 같고. 헤링본 hardwood 바닥재. 어, 난 얘는 기억나는데 얘는 되게 색상이 조금이었던 걸로 기억나거든요. 얘도 추가됐대요. 근데 이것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좀 동일한 색상의 스와치가 추가된 것 같아요. 이 나무 패널, 나무 바닥재들 거의 다 추가된 것 같은데요. 열네 개의 목재 바닥 패턴의 새로운 색상이 추가됐는데 십육, 십칠, 십팔 여기 열여덟 개야. 그러니까 네 개 빼고 나머지 전부 기본 바닥재에 추가된 거예요. 그 다음에 스톤 및 벽돌 바닥재에도 추가됐습니다. 석조 바닥 말하는 건가? 멋진 자갈.
이거, 이건 확실히 추가된 것 같고, 이것도 음, 모르겠어요. 요색 추가된 것 같고, antique stone tile 얘도 이거는 기억나는데 이거는 없었던 것 같고, 까만색도 없었어. 그치? 확실해. 이것도 없었던 것 같은데? 아, 아닌가? <laughs> 락스톤 포장재 요것도 색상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검은색, 흰색은 확실히 추가된 게 티가 나네요. 이거 테라코트색, 하얀색, 검은색 확실히 뭔가 알겠다. 그러니까 요 색깔, 흰색, 검은색, 갈색 요 정도가 좀 업데이트 스와치가 추가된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벽 패턴에서도 자, 요거 온화한 듀엣 회벽 요건데 얘의 색상이 추가됐대요. 검은색 이것도 추가된 것 같고, 그다음에 벽돌과 완벽한 회벽 얘도 원래는 요건데 여기에 색상이 좀 추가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벽돌과 회벽 얘도 정확히 어떤 게 어떤 스와치가 추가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좀 비슷한 색상으로 추가됐다는 거는 좀 느낌이 오네요. 그 다음에 사다리 스타일 가로장 울타리. 에이, 되게 많이 추가됐네. 뭐가? 색상 진짜 많죠? 이렇게 여러가지 색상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단순한 싱글문. 요거 우리가 흔하게 잘 쓰는 그 문이잖아요. 기본문. 여기에도 색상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이거 두 개 다 색상이 추가됐나봐요. 오, 얘는 완전히 다른 느낌인데? 오. 이름은 똑같은데 얘는 좀 더 나무색이 많네요. 이름은 그냥 단순한 싱글 패널 문, 단순한 싱글 패널 문인데 얘는 이제 목장 버전이어서 목장에 잘 어울리는 약간 나무 톤을 많이 넣었다고 적혀있네요. 끝입니다. 마을 확장팩 발매 전에 이렇게 대형 업데이트가 됐으니까 이 업데이트를 좀 즐기고 그리고 마을 확장팩을 맞이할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